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칠 학년도 구월 모평 나형 사 번이고요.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자, 두 사건 A, B에 대하여 피에이교 B가 구분의 일, 피비 바이 A가 이분의 일일 때 문제는 피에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는 뭘 알고 있어요? 피비 바이와 피에이교 B, 피에이의 관계를 알고 있죠? 자, 써볼까요? 피비 바이라는 것이 조건부 확률에서 피에이분의 피에이교 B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럼 대입할까요? 주어진 조건에 피에이는 모르지만 우리가 피에이교 B를 알고 있죠. 얼마라고요? 구분의 일이고 그 값이 얼마라고요? 이분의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됐죠? 따라서 크로스 곱하면 피에이는 이 구분의 일에다가 이를 곱한 얼마? 구분의 이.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